MBC경남 건강강좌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창원 가음정동 남창원 농협유통센터에서 진주 바른병원 장한진 원장을 초청해 백 세 시대 아픈 허리 어떻게 할까라는 주제로 강좌를 갖습니다. 몸의 중심 허리를 너무 많이 사용해서 아프신가요? 그 해결책을 찾아드립니다. 몽고식품 선물 세트, 콜핑, 화왕산 청국장 환에서 다양한 상품을 드립니다. 이 강좌 입장권은 엘리메디 산부인과 의원, 한국건강관리협회 종합검진센터, 경남도립통영노인전문병원, 마산회원구 김안과 의원, 상남동 엠치과 의원, 아름다운 치과에서 무료 배부합니다. 본 강좌 전 창원보건소에서 건강상담도 함께합니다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